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자, 이번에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 2.4 패치 테스트 버전 두 번째 테스트 버전에서 이번에는 이제 퓨리 늑두를 한번 또 리뷰를 진행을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늑대인간도 좀 변경사항이 있는데, 일단 공속 적용되는 그 계산 방식이 공개 테스트 서버 처음으로 이제 적용이 된 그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고, 그리고 늑대인간 그 최대 공속이 75%에서 150%로 증속이 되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분노 퓨리가 공속이 공격 속도 간에 40% 정도 증가가 됐다고 하는데, 조금 이제 차이가 있는 모습이 확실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따가 사냥할 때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세팅 자체를 아직까지 저는 정확하게 공속이 어떻게 이게 좀 맞춰지는지 조금 이제 애매하더라고요. 이번 제가 테스트를 이제 해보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확실한 그 공속을, 이 퓨리가 지금 이제 퓨리 공속이 좀 달라졌어요. 이번에 좀 테스트를 이제 해보니까. 그래서 조금 이제 애매하기 때문에 일단 보여지는 모습을 한번 이 세팅을 베이스로 가지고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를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무덤 강탈자, 그러니까 이제 그 툼리버죠. 툼리버를 이제 사용을 이제 해서 샤이렌 두 개를 이제 바꿔 조드를 하나 박아서 백공속 맞춰주고 들고 이제 사용하는데, 이번에는 제가 무기를 이제 페이지 블레이드를 착용을 이제 해서 이제 고뇌를 착용을 이제 합니다. 400 추뎀 가져오고요. 그리고 페이지 블레이드 이제 베이스고 요걸 사용을 한번 해보고요. 그리고 방패는 이제 불사조를 사용을 이제 해서 400 증댐 추뎀을 좀 가져와서 또 모습을 한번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패치가 되면서 원래는 불사조를 들게 되면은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게 공격을 이제 하다가 첫 번째 줄에 있는 이제 40% 이제 확률로 터지는 레벨 22짜리 Firestorm 이제 그 시전이 되게 되면은 이게 끊김 현상이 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없어졌기 때문에 이걸 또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갑옷은 일단 와플 베이스에 이제 인내를 착용해주게 되면서 300 증도 더 가져오게 되었고, 머리는 요거는 이제 또 세트 길리아 말세도 착용해주게 되면서 뭐 치타, 강타, 상어 옵션 가져오게 되었고요. 오른쪽에 아밀은 이제 하이로드 또 착용해주게 되면서 치타 가져오게 되었고, 장갑은 파랑이 고무장갑 착용해주게 되면서 데몬에게 주는 데미지 피해 350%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왼쪽 링은 이제 7엑스리 레이븐 착용해주게 되었고요. 벨트는 이제 미술 콜 착용해주게 되면서 15대감 가져오게 되었고, 오른쪽에 링을 이제 마나 이제 또 스트레주는 또 링 어뢰 있는 거 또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 신발은 업고 착용해주게 되면서 역시 강타, 치타, 상하 가져오게 되었고요. 수압은 콜트랑 이제 스프레 착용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은 이제 플러스 1 변신참에 45피 참짜를 이렇게 또 9장 깔아주게 되었고, 그리고 참은 300듬 20월에 20라필짜리 이렇게 또 10장 깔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NH참이라 이제 횃불이고요.
그리고 뭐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시는 이제 세팅으로 늑대인간, 변신술, 그리고 이제 퓨리, 분노 이렇게 또 마스터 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저는 일단 이제 울버린을 마스터 주게 되었고, 그래 남는 거 이렇게 길목 하나씩 찍어주게 되면서 저는 이제 그리즐리 마스터 찍어주게 되었고, 남는 거는 전부 다 회오리 가고 여기서 사이클론 아마 이렇게 찍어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아이템 착용할 수 있으실 만큼 뭐 힘이랑 민첩 주시면 되고요. 일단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일단 힘을 나머지 좀 많이 터치를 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콜트 지르고 이제 변신을 이제 했었을 때 한 피통을 한 4500 정도만 맞추고 나머지는 몰 힘을 주게 되었고요. 일단은 테스트로 제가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용병은 일단은 이제 에테 스래셔, 에테 유닉 스래셔 주게 되면서 또 33% 확률을 터지는 또 디클파이 가져오게 되었고요. 자, 설명 이 정도를 드리고 제가 사냥하는 모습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8인방을 세팅을 이제 하고요. Players 8, Players set 8, 8인방 세팅을 이제 해서 사냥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겠나?
지금 보시면은 공속은 제가 지금 보시면 95공속이고요. 토탈 95공속을 이제 맞춰주게 되었고, 공속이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이게 예전이랑 때리는 방식이 좀 달라졌어요. 보니까 보시면은 이게 과거 레거시 버전으로 이제 보면은 상당히 빠르죠. 지금 이 공속도 보시면 이제 느낌 자체가 약간 이제 팔라딘의 이제 질 공격처럼 그런 느낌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아예 공격하는 방식이 달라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많이 다른 느낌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고뇌를 이제 사용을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수준이 좀 된 것 같아요. 보니까 단일 못 잡는데 지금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봤을 때 툼리버를 벗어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 지금 8인방 기준이고요. 거기다가 지금 이제 불사조를 들어줬기 때문에 완전 컨셉 자체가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툼리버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이제 그런 성격의 좀 캐릭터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그냥 녹죠. 근데 이게 지금 퓨리만 이제 빠른 속도고요. 나머지는 느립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거는 그냥 분노가 아니고 이게 흉폭한 요거죠. 이것만 이제 쓸 때는 좀 느리고요. 울버린 다시 뽑아주고,
사방이 꽉 찼군.
일단 뭔가 좀 많이 느낌이 다르죠, 지금. 아직까지 저도 최상의 지금 세팅을 이제 찾지 못했고요. 일단 빠르게 어떤 이제 부분이 좀 달라졌는지 좀 보기 위해서 이런 이제 느낌으로 이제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이제 늑드루가 완전 좀 컨셉이 바뀐 것 같습니다. 이 퓨리 자체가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이랑 때리는 게 확실히 다르죠, 느낌이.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완전 다르죠, 지금. 거기다 지금 고뇌에다가 지금 불사조 이제 들어줬기 때문에 인내까지 꼈어요. Diablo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때리는 게 확실히 다르죠. 어씨, 녹아버렸네요. 자, 이렇게 이제 퓨리 늑드루 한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봤습니다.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속도가 상당히 빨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정확하게 어떻게 이제 공속이 완벽하게 만들어지는지는 이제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이제 세팅 자체는 저는 이제 95 공속을 이제 맞췄고, 뭐 지금 이제 Phase Blade 이제 하나 틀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장갑 파랭이 이제 20 공속 가져와주고, 그리고 목걸이에서 20 있고요. 기본적으로 일반적 세팅이죠. 그리고 머리는 여기에다가도 이제 15 공속짜리 이제 하나 박아주게 되면서 이제 95 공속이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단 뭐 스킬 정도로도 이렇게 이제 변신술하고 이제 늑대인간하고 그리고 분노까지 이렇게 좀 세팅을 이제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여기서 마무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